체중 이동이 전혀 되지 않아요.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주저앉으라 했으니까 이래 주저앉으면은 이상하죠. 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오늘 12월 28일이거든요. 오늘 제일 춥습니다. 올해 들어서 제일 추워요. 와, 막 입 돌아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조금 더 많이 상기시켜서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막 흥분한 상태로. 너무 춥기 때문에. 자, 오늘은 체중이동 LEVEL2. 제가 할 이 레벨 2는 어떤 거냐면은, 말씀드렸죠. 되게 체중이동 할 수 있는 방법은 엄청 많습니다. 이제 조금 더 텐션을 줄 수 있는, 그 탄력을 줄 수 있는, 탁 튕구는 그 탄력을 줄 수 있는 그거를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 스트레칭, 저 동영상 보면 스트레칭 보면 제가 요거 강의하는 게 있어요. 예, 공치기 전에. 이게 뭐예요? 이거 골반 수축이죠. 골반 수축인데 이거를 이제 응용을 하는 건데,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주지 않습니다. 예. 그러면은 자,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는데 주저앉아요. 이렇게 내 머리의 높이가 내려가겠죠. 자, 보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이렇게 주저앉으면 안 돼요. 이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튼 오른쪽으로 체중이 가긴 가는데 제자리에서 돌면서 돌면서 이렇게 주저앉는 거예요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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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하나, 이게 중요해요. 하나, 하나, 둘 할 때, 쉽게 말해서 백스윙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축이 되는 게 좋은데, 이 상태에서요, 그 하체 움직임이 너무 없어버리면은 골반 수축이 안 됩니다. 제가 아까 설명한 그 체중 이동이 전혀 되지 않아요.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주저앉으라 했으니까 이래 주저앉으면은 이상하죠? 이렇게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, 이렇게. 네. 자, 앉았다가, 예. 앉았다가 칠 때 어떻게 하냐면은, 예. 칠 때는 이게 앉아있기 때문에 칠 때는 하체를 자꾸 줄라 하지 말고, 예. 이 상체 두 손 있죠. 예. 앉았다가 손으로 빨리 휘둘러 주세요. 이렇게. 예. 앉았다가 휘둘고, 앉았다가 휘둘고, 예. 한 번 더. 앉았다가 휘둘고, 예. 자, 이런 느낌으로 자, 앉았다가 휘둘고, 예. 마찬가지로 오른쪽 다리가 어떻게 돼요? 떨어지진 않죠. 예. 여기서 앉았다가 휘둘고 이렇게 되죠. 휘둘고 손으로 휘두는데 안 떨어져요. 지면에 지금 두 다리가 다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. 골반만 틀어져 있고, 예. 수축, 이완, 수축, 이완인데 하체를 쓰는 게 아니라 백스윙 할 때 하체를 쓰고 다운스윙 할 때는 하체를 쓴다는 개념을 두지 마세요. 다운스윙 할 때는 이제 머릿속으로는 공을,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잘 맞추자, 공을 때리자, 때리자, 예, 딱 때리자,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. 앉았다가 때리자, 때리자, 때리자. 네, 다시. 자, 앉았다가 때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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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자. 아, 앉았다가 때리자. 예. 백스윙 할 때는 앉으니까 하체죠. 다운스윙 할 때는 하체가 아니라 앉았다가 다운스윙 할 때는, 예, 그냥 손으로 정확하게 맞춘다 생각하고 이렇게 때려주셔야 돼요. 이렇게 몸으로 하려 하지 말고. 백스윙 할 때 수축이 되면 다운스윙 할 때 손 써도 돼요. 예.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. 잘 맞춰주시기만 하면 돼요. 예. 다시 앉았다가 때리자. 네. 다리 이 오른발 안 떼도 됩니다. 예. 자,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체중 실는 방법이 또 틀릴 거예요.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조금 더 탄탄해질 거예요. 예. 레벨 1 연습하시고 이제 오늘 레벨 2 했죠. 체중이동 레벨 2. 요거 연습을 조금 해보세요. 예. 그러면은 또 체중 실는 방법이 또 느낌이 틀릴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예. 옷 단디 입고 다니세요. 감사합니다.